지금 당장 탄핵, 그러니까 탄핵을 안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순서를 좀 밟아서 가겠다는 것이고요.
예. 예.
당장 12일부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는데 이재명 후보의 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서울고법 상고심이 15일로 잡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이건 무슨 얘기냐면 남들은 다 선거 캠페인 하는데 당신은 선거 캠페인 하지 말고 재판에 출석해.
예.
무려 22일간의 선거운동 기간 동안 5번이나 재판기일이 잡혔고 심지어 6월 3일 휴일이잖아요.
예. 예.
투표일. 이날 재판이 잡혔어요.
예.
위증교사 선고기일이 잡힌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이것은 한쪽에게 불이익을 주기 위해서 사법부가 움직이는 건가?
예.
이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헌법에
사법부가 이재명 대표에게 그렇게 죄를 저지르라고 했어요?
아니,
네? 공직선거법 위반하라고 사법부가 이재명 대표에게 얘기를 했어요? 왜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네, 장 소장님 제가 보기에 그런 문제 제기는 제가 보기에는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왜 옳지 않아요? 사법부가 판단을 한 게 그게 잘못됐어요?
아니, 자, 헌법 116조에 공평하게 선거운동을 할 권리를 보장하도록 돼 있어요.
네. 사법부가 판단한 게 공평한
자, 장 소장님 정치 오래 하셨잖아요. 정치권에서 쟁송이 생겨가지고 재판받을 상황이 생겼어요. 그랬을 때 저 오늘 국회 상임위 있기 때문에 요 재판 미뤄주세요 할 때 밀어줍니까? 안 밀어줍니까?
밀어줍니다. 네, 대법원.
밀어주죠. 이것도 밀어줘야 되는 거예요. 재판을 받아야죠. 당연히 재판 안 받겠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랑 그렇게 요구하는 거랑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라는 게 말이 되냐고요.
자, 보십시오. 그런데 공식 선거운동 기간에
그게 나한테 불리한 유죄 판결을 내리니까 대법원장 탄핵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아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그렇게 단순 논리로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것이고, 자, 보십시오.
그럼 무죄를 선고했으면
자, 장 소장님 53분이기
자, 한 분씩,
대법원장 탄핵했겠어요?
때문에 제가 잠깐만 오디오가 겹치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자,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례적으로 기일을 딱 2번 그리고 무려 9일 만에 파기환송 결정을 내렸어요.
자, 한 분씩 말씀하시죠. 한 분씩. 예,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아, 장 기자님 1분 남아가지고 장 소장님 좀 말씀을 다.
그동안 이런 전례가 없습니다.
예.
자꾸 기일 두 번 잡았다고 하는데
예.
아니,
2020년도에 친형 강제 입원과 관련해서 이재명 당시 후보가 대법원에서 판결 받았어요.
예.
그건 친형 강제 입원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지금?
그거 심리 한 번 했어요. 심리 한 번 해가지고 무죄 나왔어요. 그때는 왜 한 번밖에 심리 안 열었냐 그런 얘기 안 하시잖아요.
아니, 지금 장 소장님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다 끌어 모아가지고 마치 지금, 아니, 제가 지금 쟁점, 그러니까 논점 이탈하지 마시고 22일 동안 보장된 공직 선거운동 기간에 왜 다른 후보들은 다 선거를 운동 캠페인 할 수 있는데 이재명 후보만 5번이나 재판을 받아야 됩니까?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내가 뭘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왜 말도 안 되는지 얘기해 보세요. 대법원에서 똑같이 판단했잖아요. 다른 후보들은 이런 죄를 저지르지 않았잖아요. 그러면은 유죄 취지 판결 내리기 전에 선고기일 정했을 때 민주당이나 장윤선 기자님이 이거 선거 개입이니까 이거 대선 전에는 당신들 판결하면 안 돼, 선고하면 안 돼라고 얘기하셨어야 돼요.
자, 여기까지 오늘 들어가겠습니다.
그런 얘기 하셨어요?
예, 두 분.
그런 얘기는 지금 할 때가 아닌
자, 장성철, 장윤선 두
할 때가
것이죠.
분이었습니다.
아니라뇨. 그게 말이 안
말이 안 되는 얘기를
자, 여기
되는 소리예요.
계속 하시니까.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